오늘은 꿈빛파티시엘 팝업 스토어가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첫날 사전 예약을 해서 다녀왔습니다. 27일부터 30일까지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는 기간인데 그야말로 엄청난 티켓팅이었어요. 분명 예약 시간에 맞춰 도착했는데 계산이 밀리는 이슈로 인해 대기만 30분 했어요. 근데 그거 아세요? 나중에 계산대까지 가는 데만 50분이나 걸렸습니다. 이럴 거면 시간대를 왜 굳이 나눈 걸까요? 대기하면서 찍은 스위트요정, 쇼콜라, 바닐라, 카페와 캬라멜. 팝업 벽에는 이렇게 딸기, 마리 선배, 막리 선생님이 꾸며져 있어요. 특전 안내문, 학생증, 감딸기, 원가온, 안도하, 샤랄랄랄라, 사랑의 서로진. 학생증 카드와 관련된 안내사항. 오늘의 목적인 정령 스푼 키링. 공정하자가 많은 편이니 구입할 때 잘 확인하고 고르시는 게 좋아요. 랜덤 캐릭터 카드 2종 세트, 명대사 아크릴 스탠드, 페어 아크릴 키링, 딸기와 바닐라, 가온과 쇼콜라, 도화 캬라멜, 샤랄랄랄라와 카페, 랜덤 하트 캠패치, 캐릭터 아크릴 스탠드, 딸기, 가온, 도하, 샤랄랄랄라, 일러스트 색지, 스위트요정 아크릴 블록, 바닐라, 두께는 이 정도예요. 쇼콜라, 캬라멜? 첫날부터 품절이라니 인기가 대단하네요. 카페, 리무버블 스티커 세트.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유리컵과 극세사 핸드타월. 유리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극세사 핸드타월. 굿즈 리스트가 공개됐을 때 살까 고민했는데 실물 색감이 생각보다 진해서 제 취향이 아니라 패스했어요. 꿈빛 파티시엘 굿즈는 사실상 여기가 마지막입니다. 이쪽 벽에는 가온, 도하, 샬랄랄랄라로 꾸며져 있습니다. 옆벽에는 여러 꿈빛 파티시엘 일러스트 액자가 달려있었어요. 스위트 요정과 꿈빛 파티시엘 로고. 여기서부터는 기존의 리밋션 팝업에서 판매했던 굿즈를 재고 정리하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진열되어 있는 모든 꿈빛 파티시엘 굿즈와 특전 실물.
출구 쪽에는 이렇게 주인공 4인방 등신대와 일러스트가 반겨주네요. 도하와 샤랄랄랄라, 딸기와 가온, 굿즈 개봉. 오늘의 목표였던 정령 스푼. 생각보다 더 크기가 작았던 정령 스푼. 프린팅 퀄리티는 케바케지만 외형 디테일이 잘 살아있어 소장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했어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에 뭐가 적혀있지만 너무 작아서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네요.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옆모습조차도 이쁘네요. 이렇게 딸기 케이크와 함께 두면 더욱 예쁘게 연출됩니다. 제 굿즈와 지인 굿즈를 함께 구매하여 받은 특전. 2만원 이상 구매 시 랜덤으로 1종이 증정되는 캐릭터 코스터 특전. 딸기 코스터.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캬라멜 코스터, 도하 코스터, 쇼콜라 코스터, 바닐라 코스터. 5만원 이상 구매 시 랜덤으로 1종이 증정되는 명장면 4컷 특전. 주인공 딸기 특전. 5만원 특전치고는 저화질이라 살짝 놀랐습니다. 특히 세 번째랑 네 번째 컷은 너무 뿌연 거 아닌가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최애인 마리 선배 특전. 마찬가지로 화질이 아쉽습니다. 그래도 나와준 것에 만족. 단체샷.